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얼마나 예쁜 사람인지 타로 카드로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동성이 보는 여러분의 이미지와 이성이 보는 여러분의 이미지를 골고루 간단하게 읽어드리는 리딩이 될 것 같아요. 제너럴 리딩은 개인이 아닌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정확도가 다소 낮을 수 있으니 재미와 참고용으로만 봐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럼 리딩 시작할게요. 1번님들의 본연의 에너지는 상당히 정적이고 중성적이면서 절제미 있게 표현되어 있어요. 그러면서도 예술성이 돋보이고 자신의 기준이 확고한 스타일을 고집하실 것 같아요. 보수적이라면 보수적일 수도 있고 자신의 고집이 확고하다는 것은 자신의 개성이 너무 강해요. 예를 들어서 검은색만 입는 분은 꼭 검은색만 입는다든지 취향이 아주 확고하며 자신의 철학이 담긴 스타일만을 고수한다고 볼 수가 있어요. 대체적으로는 여기 나 좀 보세요 수준으로 화려하게 꾸미진 않으시겠지만 자신만의 독특한 감성이 있는 분이라고 하기 때문에 은근히 튀는 구석이 있을 수 있고 전체적으로 유치한 색감보다 고차원적인 색감들이 주를 이루고 있는 분이기 때문에 일단 강한 포스가 있고요. 다가가기가 쉽지 않은 그런 이미지가 있어요. 아우라가 고혹적이기 때문에 10,000원짜리 귀걸이를 하고 계셔도 100,000원짜리 귀걸이로 보일 것 같은 그런 이미지거든요. 이렇게 1번님이 가지고 계신 본연의 색감을 간단하게 살펴봤는데 쉽게 말해서 세련미가 있는 분이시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동성과 이성들이 바라보는 1번님의 이미지 카드에 똑같이 등장한 펜타클 킹카드가 가장 먼저 눈에 띄고 있어요. 역시 있어 보이는 이미지, 잘 사는 사람 이미지가 가장 대표적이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하지만 여왕이 아니라 굳이 왕의 이미지로 1번님을 인식한다는 것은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정적이고 중성적이다라고 했었던 부분이 그대로 이어지고 있는 것 같네요. 이건 각자 취향에 따라서 예쁘다면 예쁜 거고 잘생겼다면 잘생겼다고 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동성들이 느끼는 1번님은 핑크색이 들어왔기 때문에 잘생긴 느낌도 물론 있지만 사랑스러운 외모이기도 하다라고 느끼고 계시는 것 같아요. 1번님은 동성분들과 함께할 때 예쁜 말을 많이 하시는 경향이 있으신 것 같고 은근히 애교 섞인 말도 많이 하실 가능성이 있으세요. 본인이 친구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행복해하는 부분도 있으신 것 같아요. 사람이 진짜 행복하고 기분 좋을 때 콧바람이 절로 나올 때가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콧바람 흥얼거리듯 자연스럽게 나오는 억양이라는 게 있고 나도 모르게 나오는 표정들이나 미소라든지 그런 순수하고 소녀 같은 감정들이 뿜뿜하게 될 때가 있는데 컵 3번 카드가 함께 등장하기도 했고요. 동성분들이랑은 그렇게 자주 지내시는 것 같아요. 아무리 포스 있는 1번님이라 할지라도 동성분들이 생각하는 1번님은 순수하고 소녀 같은 면도 많은 사람이라고 인지를 하고 계세요. 그리고 동성들이 생각하기에 1번님은 본인이 예쁜 걸 아주 잘 알고 있는 눈치라고 하네요. 그렇지 않고서야 이렇게 애교가 자연스러울 리 없다고 하네요. 하지만 이성들이 보는 1번님은 역시 많이 어렵나 봐요. 아주 짙은 보라색과 회색은 상당히 우울해 보이거나 표정이 많이 없다거나 어둑어둑한 기운으로 인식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아무래도 동성과 이성 모두가 공통적으로 인식하고 있던 펜타클 킹이라는 이미지와 현재 1번님의 색감대로라면 마음을 열지 않죠. 마음을 열지 않는 컵의 여왕 카드가 함께 나타나 있기 때문에 이성분들에겐 조금 더 보수적인 성향이 강하게 어필되어 있는 것 같아요. 1번님이 이성분들을 대하시는 데에 어려움을 겪고 있을 가능성도 있고요. 1번님도 조심스러워하고 계시는 만큼 이성분들도 조심스러워하고 계시는 것 같거든요. 분명 이성분들이 보기에도 매력적인 여성임은 틀림없지만 1번님의 기본적인 아우라 자체가 정적인 사람이기도 했고요. 1번님 본인의 취향이 워낙 확고한 사람이기도 해서 특히 이성분들한테는 빈틈 자체를 보이지 않으시려고 조심하시는 것 같아요. 내가 관심이 있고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라면 관계를 딱딱하지만 명확하게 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으신 것 같은데, 근데 그게 또 그렇다고 철벽을 치는 것도 아니래요. 철벽을 치는 건 아닌데 묘하게 거리감은 있으면서도 단호하진 못하다고 하시거든요. 어떻게 보면 배려심이 많고 혼자 생각이나 걱정이 많은 사람이라는 점을 이성분들이 많이 느끼고 있다고 하기 때문에 자꾸 1번님한테 마음이 쓰이기도 하고 궁금하게 만드는 매력이 있다고 하세요. 은근히 마음이 따뜻한 사람이라는 것도 알고는 있지만 겉으로 드러나는 외모 자체는 차갑고 도도한 이미지로 많이들 생각을 하고 계시네요. 역시 강한 포스가 있다는 점은 동성분들처럼 이성분들도 공통적으로 느끼고 있고요. 하지만 워낙 이성분들한텐 곁을 내어주는 느낌이 없고 얼음공주 같기 때문에 다가가기가 쉽지 않은 이미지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중후하고 고혹적인 외모, 예쁘기도 예쁘지만 잘생겼다고도 볼 수 있는 중성적인 외모라는 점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럼 1번 리딩은 여기에서 마무리할게요. 뿅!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얼마나 예쁜 사람인지 타로카드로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동성이 보는 여러분의 이미지와 이성이 보는 여러분의 이미지를 골고루 간단하게 읽어드리는 리딩이 될 것 같아요. 제너럴 리딩은 개인이 아닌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정확도가 다소 낮을 수 있으니 재미와 참고용으로만 봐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럼 리딩 시작할게요. 2번님 본연의 색감을 먼저 살펴보면 상당히 여성스럽고 사랑스럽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흰색과 핑크색은 순수하고 보호 본능을 자극하는 이미지를 강조시키고 있고요. 주황색은 어리고 밝고 화사한 이미지를 표현해주고 있지만 그렇게 순둥순둥하기만 한 것이 아니라 보라색이 섹시미 한 방울 센스있게 섞어줬어요. 예를 들어 굉장히 동안이거나 귀엽게 생겼는데 안 칼친 구석이 있는 귀여운 고양이상이라고 쉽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베이글녀라든지 상큼함 속에 어딘가 성숙한 구석이 있는 그런 외모인 것 같아요. 같은 동성들이 보는 2번님의 외모는 본연의 에너지 그대로 상큼하다고 생각하고 계시고요. 자신의 개성을 당당하게 표출하고 특히 동안인 것 같다고 생각하는 면이 강하게 나타나 있어요. 외모가 동안이 아니더라도 스타일 자체가 통통 튄다거나 본인이 젊게 살려고 노력을 하시는 부분일 수도 있고요. 폼생폼사 기질이 다분하시고 동성들이 느끼는 2번님의 외모는 진짜 딱 2번님께서 하고 계시는 그 스타일에 찰떡으로 태어났다고 생각을 하고 계시거든요. 액세서리라든지 헤어스타일이라든지 뭐 옷이 될 수도 있고 꾸미는 게 평범하진 않으실 것 같거든요. 시선을 집중시키는 힘이 있는 외모와 그런 아우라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한대요. 너무 강한 개성 때문에 예쁘냐를 기준으로 생각한다면 호불호는 조금 갈리겠다는 생각도 들지만 인기가 많기도 하고 어디 나가서 빠질 외모도 아니고 예쁜 건 맞다고 인정을 하는 분위기예요. 2번님 좋다는 사람이 많아도 본인이 마다할 정도로 자기애가 강하고 자기 잘난 맛에 당차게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이미지가 강하기 때문에 동성분들이 보기에 2번님은 예쁜 외모도 외모지만 어딘가 결속당하지 않고 만인의 연인인 채로 지내는 편이 2번님스럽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이성분들이 생각하는 2번님의 외모는 동성분들이 생각하는 이미지랑 동일한 부분도 있지만 따뜻하고 상큼했던 색감과는 반대로 차가운 푸른 계열의 색감으로 바뀌었어요. 동성분들이 생각했었던 2번님만의 개성이라는 부분을 이성분들이 느끼시기에는 조금은 이해하기가 힘들거나 어렵게 느껴지는 부분일 수도 있겠어요. 이 부분을 최대한 쉽게 예를 들어서 다시 설명해 드리자면 같은 여자들끼리는 반짝반짝 파츠를 잔뜩 올린 네일 아트가 영롱하고 이뻐 죽겠지만 남성분들은 그런 손톱을 보면 야, 똥은 어떻게 닦냐? 이러잖아요. 예쁜 걸 떠나서 일상생활에 매우 불편하기만 할 것 같고 그렇게 화려한 네일 아트가 오히려 부담스럽게 다가올 수가 있는 거죠. 이런 느낌으로 이성분들이 받아들이기에는 너무 튄다거나 난해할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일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앞에서도 잠깐 스타일이 평범하진 않으실 것 같다고 했었는데 2번님은 동성들에게 인기가 더 많은 스타일일 가능성이 크고 이성분들한테도 인기가 많지만 그중에 마니아도 있으신 것 같아요. 화려한 포스가 이성분들에게는 자신의 소신이나 신념이 강하다는 이미지를 주고 웬만해선 쫄지도 않는 센 언니 같다는 인상도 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정도 담력은 돼야 그렇게 하고 다니지 라는 느낌이랄까? 그래도 2번님 본연의 색감으로는 분명 이성에게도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외모가 예쁜 것도 맞고 매력이 넘치는 사람인 것도 맞아요. 단지 2번님의 스타일은 이성분들이 편하게 접근하기 힘들 수 있다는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간혹 취향 자체가 화장 잘하는 여자를 좋아한다든지 개성 강한 여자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그런 분들은 아까 말했던 매니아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이성분들에게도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귀여운 고양이상과 베이글녀를 싫어할 사람은 없잖아요. 2번님은 이렇게 기본적으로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는 그런 예쁜 외모를 가지고 계신 것 같네요. 그럼 이번 리딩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뿅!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얼마나 예쁜 사람인지 타로카드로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동성이 보는 여러분의 이미지와 이성이 보는 여러분의 이미지를 골고루 간단하게 읽어드리는 리딩이 될 것 같아요. 제너럴 리딩은 개인이 아닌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정확도가 다소 낮을 수 있으니 재미와 참고용으로만 봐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럼 리딩 시작할게요. 3번님 본연의 색감은 남색 두 장이 연달아 들어왔는데요. 남색은 자기 세계가 아주 강한 컬러예요. 그만큼 자신의 주관이나 자기 개성이 확고하고 뚜렷하기 때문에 남들이 뭐라고 나는 내 스타일이 좋고 내 세계가 좋아 라면서 고집이 강한 부분도 있어요. 그런 칼라가 두 장이나 들어왔다면 그런 고집이 더욱 강해지기도 하고 자신의 세계 속에 본인을 많이 가둬놓고 살 가능성도 있거든요. 사람을 많이 안 만난다든지 집 밖을 많이 안 나간다든지 그런 은둔형 기운이 다분하기 때문에 햇빛을 잘 안 보니까 대다수의 3번님들은 피부가 하얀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일단 그런 면이 있음과 동시에 대인관계 활동을 부지런히 할 때 또는 사회활동을 할 때의 모습이 이런저런 모습으로 다양하게 변화하는 느낌도 나타나 있는데요. 안 나갈 땐 눈곱도 안 떼고 오지게 안 나가다가 한 번 나가면 뽕을 뽑는 그런 스타일일 수도 있어요. 약속 한 번 잡히면 엄청 치명적이거나 화려해지는 경향이 있을 가능성이 있고요. 스타일이 좀 다채로운 그런 분위기구나라는 힌트를 얻고 리딩을 계속 이어나가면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3번님의 외모를 보는 카드에서 마음의 상처를 뜻하는 컵 5번 카드가 두 장이나 들어오기도 했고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은둔은둔하고 어둑어둑한 남색도 두 장이잖아요. 전체적으로 3번님 외모에서 우울한 에너지가 많이 보인다고 할 수가 있어요. 이어서 여황제 카드가 함께 들어와 있는데 여황제 정도면 상당히 매력적이고 예쁜 외모라고도 볼 수가 있거든요. 카드들을 조합해서 본다면 외모에서 풍기는 느낌이 일단 촉촉 축축해요. 마치 비오는 눅눅한 날에 센치해지는 그런 감성 있잖아요. 헤이즈의 비도 오고 그래서 그 노래 앨범 자켓 이미지를 보시면 무슨 느낌인지 딱 감이 오실 거예요. 정형화된 미인이 아닐 수도 있겠지만 확실히 자기 개성이나 매력이 있는 외모일 가능성이 높아요. 이렇게 기본적으로 3번님이 예쁘다고 카드가 대놓고 말을 해주고 있어서 그런지 같은 동성들이 보는 3번님 이미지에 임팩트 대마왕 데스 카드까지 치고 들어왔어요. 데스라는 말 때문에 안 좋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여기에선 절대 안 좋은 카드 아니니까 걱정 하덜 마시고요. 그냥 3번이 외모에 치였다, 그냥 치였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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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렬한 붉은색까지 함께 나타나 있기 때문에 같은 여자가 봐도 멋있는 여성분들이 있잖아요. 같은 여자가 봐도 섹시하고 같은 여자가 봐도 반할 것 같은 그런 외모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굉장히 기죽지 않고 당당해 보이는 센 언니로 보고 계신 것 같아요. 이성분들이 보는 외모 또한 앞에서 쭉 읊어드린 리딩대로 흡사한데 추가적인 부분만 좀 더 얘기를 해드리면 될 것 같거든요. 이성분들이 느끼기에 3번님은 뾰루퉁하다고 해요. 자기들한텐 별 흥미가 없고 맨날 딴 생각하는 것 같고 귀찮아하는 게 많은 느낌? 새침하다고 생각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도 3번님께서 조금은 유머러스한 면도 있기 때문에 은근히 4차원이네 라고 느끼는 부분이 있는 것 같고요. 무슨 생각을 하는지 이성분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매력이 있는 분인 것 같아요. 물론 외모적으로도 섹시하고 매력있게 보는 건 이성분들도 마찬가지라서 예쁜 사람한텐 자연스럽게 관심이 가게 되는 부분도 있죠. 하지만 접근하기에 턱이 높아 보인다는 느낌도 있어요. 아무래도 센 언니 이미지가 좀 강하다 보니까 이성분들이 쭈글쭈글해지는 면이 좀 있는 것 같네요. 한 요 정도 추가해드리면 될 것 같고요.
3번님은 예쁜데 멋있기까지 한 외모로 한 줄 요약을 할 수 있겠네요. 그럼 3번 리딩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뿅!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얼마나 예쁜 사람인지 타로카드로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동성이 보는 여러분의 이미지와 이성이 보는 여러분의 이미지를 골고루 간단하게 읽어드리는 리딩이 될 것 같아요. 제너럴 리딩은 개인이 아닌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정확도가 다소 낮을 수 있으니 재미와 참고용으로만 봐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럼 리딩 시작할게요. 4번님 본연의 색감을 살펴보면 양적인 컬러가 아주 많이 나왔어요. 빨강과 주황은 즉흥적이고 적극적이면서 행동하는 활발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따로 운동을 많이 하신다든지 이리저리 이동이 많은 활동을 하신다든지 한자리에 가만히 있지 못하는 느낌이 좀 많이 있네요. 그 색감과 너무 잘 어울리는 Wands 킹 카드가 함께 나타나 있는데 Wands 또한 불의 속성이라서 말 그대로 성격이 불같을 수도 있겠지만 좋은 장점으로는 화끈하시고 솔직하고 뒤끝이 없으세요. 이걸 외모로 풀어본다면 시원시원하게 생겼다, 쿨하게 생겼다 이렇게 풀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운동으로 다져진 탄력 있는 몸매의 소유자도 아주 많이 계실 가능성이 있겠어요. 이렇게 양적인 에너지가 다분하시기 때문에 부드러운 여성스러움과는 거리가 멀다고 볼 수 있고 대체적으로 활동을 할 때 적합한 스타일을 많이 선호하실 가능성이 크죠. 예를 들어 하이힐보다는 운동화, 치마보다는 바지, 헤어스타일도 긴 생머리보다는 짧은 머리 이런 식으로 본인의 외모를 꾸미는 스타일들이 여리여리한 것들과는 거리가 좀 먼 것 같아요. 4번님들 중 일부는 운동으로 예쁘게 다져진 몸매를 한껏 뽐낼 수 있는 노출 있는 의상도 화끈하게 즐겨 입을 가능성도 있고요. 카드를 봤을 때 연예인 제시가 떠올랐었거든요. 카드들의 느낌이 전체적으로 건강미가 넘치고 자신감이 넘치는 시원스러운 외모라고 알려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솔직하고 화끈했던 4번님의 색감과 동성분들이 느끼는 4번님의 외모의 색감은 상당한 차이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빨강과 주황이 특장점이라고 볼 수 있었는데 갑자기 검은색과 회색으로 탈바꿈되어 나타났어요. 본연의 모습을 동성분들 앞에선 숨기거나 많이 자제하려고 하시는 건지 솔직한 매력이 강한 장점인 4번님인데 동성분들에겐 왜 이렇게 비밀스러워졌는지 당황스러울 정도거든요. 4번님 모습은 이게 다가 아닌 것 같은데 라는 의심도 많이 든다고 해요. 또는 4번님 본래 스타일대로 찍힌 셀카를 우연히 보고 이게 4번이라고? 하면서 놀랄 정도로 반전이 있으신 느낌도 좀 있고요.
나의 매력 자체를 그대로 당당하게 표출하고자 하는 욕구가 강하지만 한편으론 남을 의식하고 또 부드럽게 관계에 섞이고 싶어서 약간은 전략적으로 나의 모습을 숨기기로 하신 것 같기도 해요. 예를 들어서 노출 있는 의상도 아무렇지 않게 잘 입는 편이시고 화장도 강렬한데 동성분들 앞에서는 그런 사람 아닌 척 무난하게 캐주얼하게 입고 나가신다든지 이런 경우일 수도 있고요. 또 다르게 보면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4번님 외모에선 불의 성질이 다분하시기 때문에 보는 사람에 따라 차이는 물론 있겠지만 대체적으로 한 성깔 하겠네 싶은 인상을 줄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알고 봤더니 그런 외모와는 정반대의 사람이네 라고 느끼고 계신 걸 수도 있어요. 솔직한 사람인 건 맞는데 그냥 꾹 다물고 할 말을 안 한다던가 분명 화를 내야 되는 일인데도 반응 자체를 안 하고 가만히 계신다든지 화끈한 외모랑은 정반대의 느낌으로 동성분들을 대하고 계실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색감 자체가 워낙 차이가 크기 때문에 이런 반전을 느끼고 있다는 점을 짚어드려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동성분들이 느끼는 4번님의 외모는 예쁘다 안 예쁘다 이걸 떠나서 지금 내가 보는 4번님의 모습이 다가 아니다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성분들은 동성분들보다 훨씬 마음 편하게 4번님을 받아들이고 있는 모습인데요. 아무래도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치마보단 바지, 하이힐보단 운동화를 선호하는 4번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성분들에게 상당히 무난하고 부담스럽지 않은 스타일일 수가 있죠. 그리고 구리와 초록색은 뭔가 함께할 수 있고 마음을 털어놓고 소통하기에 아주 편하다는 것을 의미를 해요. 아까 말씀드렸던 연예인 제시 같은 경우 워낙 센 언니 컨셉이지만 그런 스타일의 4번님들이라 하더라도 워낙 성격이 쿨하시고 통기한 면이 있어서 남성분들도 오히려 경계심이나 긴장감을 풀고 마음 편하게 소통하게 되는 매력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아요. 오히려 4번님 입장에서도 같은 동성보다는 이성을 대할 때가 마음이 더 편한 느낌도 있고요. 훨씬 마음의 안정감이 자리 잡히는 모습이 있기 때문에 4번님께서도 더 편하고 솔직해질 수가 있는 것 같고, 그렇게 본인 그대로의 모습으로 표현이 될 때 내 자신이 더욱 돋보이게 되는 거죠. 이성분들이 훨씬 4번님을 예쁘게 보고 있는 그림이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이성분들한테는 오히려 숨기는 게 별로 없는 느낌이고, 그렇다라는 것은 내숭이 없을 가능성도 크거든요. 4번님 대다수는 본인이 이성을 좀 더 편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어쨌든 4번님은 이성분들이 볼수록 정드는 외모, 볼수록 매력 있는 외모, 바로 볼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성분들은 정말 예쁘다고 생각하시는 게 맞겠죠? 그럼 4번 리딩은 여기에서 마무리할게요. 뿅!